네, 어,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고 어, 내일은 월요일이라 또 뭐, 어, 등교를 하거나 출근을 하거나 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네. 어,
내일 공휴일이에요.
그래요?
개천절.
아, 아 그래요? 아, 참, 이 프리랜서로 살다 보니까 이런 것도 모르고 이렇게, 예. 아, 내일 쉬는군요. 아, 아, 여러분들이 그래서 좀 의아한 이렇게 제스처를 조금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오늘 좋은, 편, 편한 날이네요, 그렇죠? 불일이네, 불일. 네. 네, 그딴 말은 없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아, 제가 그걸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오늘이 휴일 마지막 날인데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저는 오늘, 어, 제 일과, 제가 이제 스케줄러에 뭐를 적을 일이 많지 않은데 그래도 가끔 적히는 게 당근마켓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당근마켓에 갔다 왔는데, 어, 오늘은 제가 또 이제 착한 사마리아인답게, 어, 그 나눔을, 예, 했는데요. 예. 별, 별건 아니에요. 그 하수구 배수구 트랩인데, 예. <laughs> 지금 집에 안 맞아가지고, 예, 예, 나눔을 했는데 그 이제 나눔 받으신 분이 이제, 어, 이제 좀, 어, 젊은 여성분이셨어요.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저를 보더니 어, 좀 나이 든 분이실 줄 알았는데 젊은 분이 나오셔서 그랬다고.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그런 말 들으면 속으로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타입이거든요. 어, 내가 뭐 너무 노티나게 채팅을 했나? <laughs> 이모티콘을 너무 많이 보냈나? <laughs> 뭐 이런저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어, 그 이제 나눔 받은 거 대신에 이렇게 두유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약간 이제 연세 있는 분일 줄을 예상하고, 어, 연세가 있는 분은 두유를 좋아한다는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신 분인지 아무튼 이제 그래서 주셔가지고, 예, 이따가 이제, 어, 먹을 생각입니다. 그게 저의 하루였어요. 예. 네, 대단치 않죠? 네. 대부분 하루는 대단치 않잖아요. 아, 아무튼 그랬는데 오늘 저녁에는 이렇게 멋지게 또, 어, 뮤지션으로 무대에 서는 걸 보면은 제 인생도 나쁘지 않구나 이런 생각 들고, 죄송합니다. 아까 좀 술을 마셨더니 좀 중언부언하고 있는데, 음, 빵에 오면 또 그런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또 공연 전에 조금 마시고 공연 끝나고 또, 어, 마시면서 또 다른 뮤지션 분들이랑 또 얘기도 하고 또 이제, 어, 관객분들하고도 또 어, 만나고 뭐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말을 그만해야겠네요. 네. 어, 이제 마지막 곡을, 예, 그 곡을 그냥 쭉 써왔는데 그냥 마지막 곡으로 하려고요. 이제. 예, 저도 이제 쉬려고, 예, 두유 먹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곡으로, 아, 조금 자신 없는데, 어, 저도 아까 이제 재섭님이 신곡 들려주셨잖아요. 저도 신곡을 하나, 어, 들려드릴까 하는데, 어, 작업 중에 <laughs> 어, 이 반응, 반응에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힘이 나네요. 그래서, 어, 오늘 마지막 곡으로 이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음, 겨울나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곡이고요. 어, 겨울에 이제 나무가 뭐 앙상하고, 어, 뭐 잎도 다 떨어지고 해도, 어, 또 여름에 이렇게 또 화창했던 날이 있었고, 또 이제 새 봄이 되면은 또 잎이 나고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나무를 보면서, 어, 좀, 음, 생각했던 그런 내용을 좀 가사로 적어본 건데, 저도 가사를 그 충분히 숙지를 못해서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살짝살짝 보면서 할 것 같은데, 어, 오늘 오신 분들께 좀 특별한 선물로 한 분에게 이걸 좀 드리려고, 네, 하는데, 네. 황인경 자필이라고 하면 뭐 그렇게 대단치 않지만 그래도 어떤 뮤지션이 이렇게, 예, 처음으로 공연한 날 이렇게 가사를 쓴 거니까 괜찮지 않나요? 예. 혹시 갖고 싶으신 분? 어, 오늘 인기가, 아, 예. 그대로 손 들고 가위바위보. 어, 주먹 가위만 나왔는데? 네, 와, 웬일? 주먹끼리 가위바위보. 어, 이번에 보가 빠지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laughs> 네, 승자가 나왔네요. 네. 네, 이따가 제가 그러면 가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